요리다나와 중식조리기능사 새우볶음밥 요구사항입니다. 첫 번째, 새우는 내장을 제거하고 데쳐서 사용해주세요. 두 번째, 채소는 0.5cm 정도 크기의 주사위 모양으로 썰어주세요. 세 번째, 완성된 볶음밥은 질지 않게 하여 전량을 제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요리다나 셰푼입니다. 오늘은 중식조리기능사 메뉴 중에 새우볶음밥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시험시간은 30분입니다. 자, 새우볶음밥 첫 번째 과정은요, 새우를 손질해서 데치도록 하겠습니다. 새우 데칠 물을 올려서 끓여주도록 할게요. 요만큼 데치는 거니까 물은 많이 넣으실 필요가 없겠죠. 데치는 물에 약간의 소금을 넣어서 끓여주겠습니다. 자, 물을 끓이는 동안에 새우는 내장 제거를 해주겠습니다. 새우 내장이 없을 것 같긴 한데 요 이쑤시개가 이렇게 여러분들 재료 목록에 나오진 않으니까요. 여러분들 챙겨가서 새우 내장 제거를 꼭 해주세요. 자, 여기 내장이 있긴 있네요, 조금.
내장 제거 안 된 새우는 몸에 좋지 않나요?
네, 안 좋아요. 보기에도 안 좋고 시커매하기 때문에 꼭 내장을 제거를 해주세요. 지금 제가 준비한 새우가 되게 깨끗하네요. 내장이 없는데 이렇게 해서 내장을 잘 제거를 해주셔야 합니다. 그러면 새우를 아주 살짝 살짝 데쳐서 준비를 해줄게요. 끓는 물에 넣어서 살짝만 데쳐내겠습니다. 자, 데쳐낸 새우는 찬물에 한번 헹궈서 준비를 해주세요. 새우볶음밥 두 번째 과정은요, 밥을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된 불려진 쌀이 있는데요. 자, 이렇게 불려진 쌀은 체에 맞춰서 물기를 한번 제거를 해주세요. 자, 물기를 제거한 쌀은 계량컵에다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계량을 해서 밥을 지어야지만 여러분들이 고슬고슬한 밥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밥을 지을 땐 불린 쌀과 물은 동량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불린 쌀이 한 컵을 넣어줬으니까요. 물도 계량컵으로 한 컵을 넣어서 밥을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밥을 지을 때 가장 중요한 거는 타지 않게 불 조절에 유의를 해주세요. 자, 그러면 밥을 한번 지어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센 불로 불을 켜주신 다음에 물이 끓기 시작하면 약불로 줄여서 조리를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과정은요, 밥이 되는 동안에 야채 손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는 재료는 대파, 당근, 청피망 이렇게 재료를 손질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요구사항에 나와 있는 대로 사이즈는 0.5cm로 썰어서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사각형 모양으로 일정하게 썰어서 준비를 해줄게요. 자, 다음으로는 당근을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근도 마찬가지로 사이즈는 0.5cm 크기의 주사위 모양으로 썰어서 준비를 할게요. 자, 다음으로는 피망을 0.5cm 크기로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에 부분은 이렇게 좀 재단을 해서요. 흰 부분, 이런 부분들은 조금 제거해서 썰어줄게요. 같은 크기로 0.5cm 일정하게 야채를 썰어줄게요. 여러분들이 자격증 하실 때 나오는 모든 사이즈는 무조건 일정하게 썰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이렇게 밥을 짓는 동안에, 자, 물이 한번 이제 끓으면요, 불은 약불로 줄여서 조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요, 이렇게 약불로 줄이신 다음에 냄새나 소리를 조금 듣고서 완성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밥 냄새가 난다거나 타닥타닥 하는 소리가 나면은 다 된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저는 지금 약불로 줄인 지가 대략 한 7, 8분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불을 끄고서 약간 뜸을 좀 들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괜히 여러분들 이런 분들 있으세요. 아, 꼭 한번 뚜껑을 열어봐서 이렇게 확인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열어보셔도 괜찮은데 가급적이면 이 수증기는 날리지 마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밥이 좀 더 빨리 되겠죠? 자, 타면 실격이고요. 탄 냄새가 나면 무조건 불을 빨리 꺼주셔야 됩니다. 자, 다음 과정은 달걀을 좀 풀어서 준비를 해볼게요. 그릇에 계란은 깨서 풀어주겠습니다. 자, 여기에 약간의 소금을 살짝만 넣어서 풀어주세요. 자, 풀어진 계란은 체에 내려서 준비를 하겠습니다.
이제 계란을 스크램블 에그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들 스크램블 에그 혹시 아시죠? 양식에 이렇게 막 잘게 부셔서 익혀주는 형태의 계란 요리입니다. 팬에 식용유를 한 작은술 정도 넣어주시고요. 여기 아까 여러분들 제가 준비한 계란물 있죠? 요거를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부침개처럼 부치면 안 되고요. 얘를 막 저어주세요. 알알이 덩어리가 지지 않게 이렇게 막 풀어주세요. 빨리빨리 풀어주세요. 자, 이따가 요거는 이제 볶음밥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볶음밥 재료 준비가 다 됐고요. 이렇게 밥도 아까 만들어 놓은 밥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제가 이제 밥을 볶을 건데 볶기 전에 확인을 해보면 이렇게, 자, 밑에가 하나도 둘러붙은 게 없죠. 자, 요 상태가 되면 밥이 아주 잘 된 겁니다. 자, 이렇게 밥이 완성이 됐고요. 자, 그러면 이제 새우볶음밥 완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팬에 식용유 한 큰술하고 반 정도를 넣어서, 자, 이제 나무 주걱을 드시고, 자, 여기에 먼저 볶아줄 거는 대파죠. 대파 향채를 먼저 좀 볶아주겠습니다. 자, 여기서 주의하실 건요, 절대 야채들이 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온도를 꼭 유의를 해주세요. 처음 볶을 때. 특히 대파 같은 건 되게 잘 타니까요. 조심해서 볶아주세요. 자, 대파 먼저 볶은 후에 당근과 피망을 넣어서 볶아주겠습니다. 자, 여기에 데쳐놓은 새우살을 넣어서 볶아줄게요. 자, 다음으로는 준비된 밥을 넣어서 볶아주겠습니다. 자, 너무 오랜 시간 밥을 볶게 되면 이렇게 떡진다 그래야 되나요? 좀 질어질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밥알을 좀 코팅시켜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기름에 하나하나 좀 코팅이 된다는 느낌으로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계란. 자, 여기에 소금 3분의 1 작은술 정도 넣을게요. 자, 여기에 흰후추가 나오니까요. 반드시 흰후추 넣어주세요. 자, 이제 최종적으로 마무리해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볶음밥을 한번 담아볼 텐데, 볶음밥을 담는 방법은요, 요 그릇을 이용해서 볶음밥을 이쁘게 좀 담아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바닥에 요 새우를요, 조금 이쁘게 깔아주세요. 자, 여기에 전체적으로 이제 밥을 넣어서 채워주겠습니다. 그릇을.
자, 이렇게 채워주시고요. 밥을 살포시 좀 눌러주세요. 전체적으로 좀 모양이 밥 공기 크기에 딱 들어갈 수 있게끔 살포시 눌러가면서 이렇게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됐으면 위에다가 완성 접시를 이렇게 올려주신 다음에 획 뒤집으세요. 그 상태에서 조심스럽게 밥을 들추시면 짜자잔! 볶음밥이 <laughs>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요리 중식조리기능사의 새우볶음밥을 완성했습니다.